문 여소, 문 여소, 주인 주인 문 여소. 문 여소, 문 여소, 복 들어오세요, 문 여소. 문 여소, 문 여소, 오복만복이 두둥실 들어갑니다.
아따, 사람들 성나가고 난리났구나.
안녕하세요. 어허, 제가 듣기로 이 마을이 좀 영 기가 좀 세다고 들었는데 영 듣기에 비료죽도 못 얻어먹었는지 대답 소리가 영 시원찮아요. 저 동네 사람들! 아하, 우리 치매들보다 목소리가 못해요. 자, 동네 사람들! 안녕들 하세요. 자, 우리들로 말할 것 같으면 대한민국 서울 땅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하는 홍대 옆 망원동에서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하고 그리고 술도 잘 먹고 잘하기로 유명한 풍물패 한 끗 차라고 하는데, 요즘처럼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차디찬 바람이 저한테 와서 전해주기를 저 멀리 강원도 서석면 아람마을에서 뭔가 커다란 잔치가 벌어졌다기에 이렇게 부렁천리 달려보니 아이고 뻘쭘해라. 반응도 전혀 없으시고 아침 일찍부터 내려오다 보니 내려올 때 뭔가 얘기를 듣긴 들었는데 오늘이 무슨 날인지 제가 까먹었어요. 어머, 집애들! 오늘이 무슨 날인가?
잔칫날인가?
그러니까 무슨 잔칫날이요?
그냥 잔칫날이지.
아하, 분명 내려올 때는 차 안에서 이렇게 안 짰는데 내려올 때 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저기 호박밭에서 일하고 계신 우리 아가씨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저기 아가씨, 예, 거기 뭐 딴 데 봐도 다 호박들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호박밭에서 일하고 계시니까 딱 스타일이 제 스타일인데 오늘이 무슨 날이에요, 아가씨? 잔칫날. 내가 듣던 대답은 이게 아닌데. 자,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예? 그렇죠, 마을 준공식이죠. 어이쿠, 오늘이 바로 아람마을에서 마을 분들과 그리고 귀농과 귀촌을 위해서 준비한 이 키움센터 개관식이로구나. 아, 우리 풍물배가 여기까지 왔으니 그냥 갈 수는 없고 여기 계신 분들에게 복이나 한번 빌어드려야 되는데 날씨가 추워서 입이 떨려서 잘 나오지도 않아요.
아이, 그렇지.
여기 우리가 아까처럼 풍물을 치고 들어올 때 만복이
따라들어오소.
우리가 여기서 풍물을 치고 나가면
만행이 따라 나가는데
그놈의 애기 그냥 나쁜 애뿐만 아니라 요즘 2년 동안 우리를 괴롭힌 코로나를 비롯해서 온갖 잡부정들이 다 쫓아나갈 것이고, 그래서 이 키움센터가 앞으로 하는 일마다 모두 대박 날 것이며, 또 대박이 나니까 당연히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들 것이고, 돈이 또 많이 오니까 결국 사람들이 이렇게 가득가득 모일 것인데, 근데 요즘 사람 많이 모이는 것도 별로 반갑지가 않아. 하지만 여기 이 센터는 관계자분들이 방역을 철저히 하셔서 여기 사람이 가득하여도 코로나가 비껴가. 그렇게 가득 모여서 이 센터가 잘 되면 이 아람마을이 잘 될 것이고, 이 아람마을이 잘 되면 서석면과 강원도가 잘 될 것이고, 강원도가 잘 되면 결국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그 먹거리를 책임질 수 있는 건강한 센터가 되기를 우리가 한번 빌어봐야겠는데, 그 복이 어떻게 들어오냐? 물 묻은 바가지에
깨달아 붙듯이.
자, 이걸 여러분들하고 저만 하니까 재미가 없어. 그래서 같이 할 겁니다. 뭐냐면 여기에 복이 어떻게 들어오냐면 물 묻은 바가지 하면 여러분들이 깨달아 붙으시 참깨 들기름 뭐 물 묻은 바가지 탁 하면 그 바가지 잘 붙죠? 물 묻은 바가지에
깨달아 붙듯이.
혹시 한국 사람이 아니신 분 계세요? 혹시 여기 돈 벌어오신 외국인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물 묻은 바가지에
깨달아 붙듯이.
아직도 농촌에 사시는데 깨가 뭔지 모르신 분이 계세요. 깨달아 붙으시. 두 번째는 벌건 화로에 그러면 엿달라 붙으시. 벌건 화로에
엿달라 붙듯이.
여러분들 벌건 화로에
엿달라 붙듯이. 잘한다.
여러분, 제가 많은 걸 말하지 않습니다. 깨하고 엿입니다. 딴 것도 아니에요. 복잡하지 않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연습 삼아. 물 묻은 바가지에 빨간 화롯불에 요거를 한 목소리를 저만치 크게 올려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러면 그 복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하면 물 묻은 바가지에 벌건 화롯불에 그리고 이 키움센터에 만복이 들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얼굴에 웃음꽃도 피고 건강도 피고 앞으로 하여간 모든 만복이 다가다가 붙으소서. 저희는 뒤로 갈 동안 잠시 쉬었습니다.
지금 들리시죠? 이런 북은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건강하고 돈도 잘 벌고 그리고 자자손손 모두 다 일들이 잘 풀리기를 비는 비날이에요. 방언을 들었다고 해서 무당은 아닙니다. 우리 전통놀이니까 그냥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십니다, 오십니다. 성주 방관님 오십니다. 성주 방관님 오십니다. 성주 방관님 모실 적에 성주 주가성주 성주 주가성주 이터전에 기초성주 저터전에 마초성주 저터전에 마초성주. 박수로 좀 쳐주세요. 한마리의 인사성주 호강같으신 남성주님 그녀가 주신 고성주님 그녀가 주신 고성주님 호강지시는 도중살구 성주님은 범성주 곡성주로 오신 적에 곡성주로 오신 적에 도중지성은 홍천군 서석면 아람마을 키움센터 옳습니다. 키움센터 옳습니다. 천안 오신 귀한 분들 성주님 잘 받으시고 구정마전에 인연 주고 무한가원을 실천해주고 사랑 풍파를 걷어다주고 불어나도 불어나서 용일이 그만 도와줘요. 용일이 그만 도와줘요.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다 이렇게 박수를 치고 계속 빌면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아니 지금 영상이 지내더니 이 시간 이후부터는 말씀 하나 향내나고 걸음 하나 꽃이 피고 동천 사방을 다 다녀도 남의 눈에 귀인이 되시어서 아들을 낳으면 효녀를 낳고 딸을 낳으면 효녀를 낳고 일심정지 인간하고 만복강 만수무강 대통을 장복하니 올해가 가기 전에 이룬 꿈도 있지만 만약에 못다 이룬 꿈이 있다면 가기 전에 다 이루시고 코로나 이기시고 내년에도 바라는 소원 있으시면 모두 다 이루시길 손잡지 바라며!
아이고 좋다.
나도 신기한 분들 닦고 받아가옵니다. 머리가 쓰다 하니 닦고 불고 머리가 되는 애는 2월 경중에 막아대고 2월 한 달 되는 애는 3월 3일에 막아대고 머리가 되는 애는 4월 축하에 막아대고 4월 한 달 되는 애는 5월 나루에 막아대고 5월이나 되는 애는 6월 눈으로 막아대고 6월 한 달 되는 애는 7월 칠석에 막아대고 7월이나 되는 애는 8월 한가위 막아대고 8월 한 달 되는 애는 9월 10일에 막아대고 9월이나 되는 애는 10월 3달에 막아대고 10월 한 달 되는 애는 토끼 3달에 막아대고 달이나 되는 애는 정월 연락이다. 호박을 정이 지어 술 한 잔으로 막아대고 연하고 12살 공연하고도 12살 360일 오늘같이 저녁에 이 접시는 고라고 가고 국수국은 주사.